네, 반갑습니다. 여의도 그랜드 주식 대표 전문가 임부장입니다. 최근 들어 혼란스러운 시장이 반복되는 만큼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미국 증시가 침체계를 겪으며 현재 성장세가 꺾이고 있는 만큼 그에 따라 한국 시장 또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수익이 아마 절실하실 겁니다. 현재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느 섹터에 집중하여서 수익을 챙겨야 할까요? 글로벌 제약 시장이 커지고 있는 만큼 정부에서 5천억 가량의 신규 투자를 공지하고 실제 국내 제약 기업들의 임상 3상 시험이 미국 FDA의 승인을 얻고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분들께서는 반드시 제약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국내의 대웅 제약이 5조원대 자가 면역 질환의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는 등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처럼 정부 지원 아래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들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큰 수익을 챙기셨습니다. 실제로 구독자분들 중한 분께서는 계좌 복구를 위하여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들로 종목 교체를 진행해서 한달 만에 원금을 복구하시고 현재까지 1억 4천만 원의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볼로 들어가서 이처럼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우리는 겁을 먹고 간망을 해야 할까요? 전혀 아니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찬스로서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제약 바이오 섹터에 남들보다 한발 빨리 진입해서 우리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혼란스러운 상황일수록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국내 1위 제약 바이오 기업인 셀트리온의 움직임을 반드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화이자를 밀어내고 티르키에 의약품 공급 독점권을 따내는 등 세계 진출을 시동 걸었고 이와 동시에 미국의 신약 항암제인 베그젤마를 출시하여 미국 판매시장 체계를 본격적으로 구축하였습니다. 독점 판매 권한을 따내면서 하반기 실적에 반영된다면 큰 상승이 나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셀트리온의 회장이 미국을 방문하는 등 본격적인 미국 시장의 진출에 시동을 거는 등 심상치 않은 행보를 보이는 만큼 우리는 셀트리온과 추가 계약이 나와주는 해당 종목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정부의 지원 아래 셀트리온과의 신약 출시 관련해서 계약이 논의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2년 동안 세력이 매집 중이며 상단과 하단의 매물대 체크까지 끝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2년 동안 긴 만큼 그 상승폭은 어마어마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와 더불어서 바이오시밀러 부분에서 항암제와 일형독감 바이러스 특허권까지 취득이 눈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는 반드시 해당 종목을 집중하셔야 합니다. 세력이 매집 중인 만큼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제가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2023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해당 종목을 반드시 매수하셔야 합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세력이 매집 중인 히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숫자 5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해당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상승이 나오는 날짜까지 모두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만 해도 100여 분 정도가 해당 종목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셨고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밤이나 낮이나 상관없이 확인하는 즉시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급등이 나오기 전에 세력보다 한발 빠르게 진입하셔서 2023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숫자 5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혼란스러운 국내 시장 속에서도 우리 같이 큰 수익 낼수 있도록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약 바이오 종목에 큰 상승이 나오는 만큼 2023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섹터는 바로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또한 세력에게 당해서 직장 생활 동안 모았던 돈을 잃어본 적이 있는 만큼 누구보다 개인 투자자 분들의 입장을 공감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 꼬이거나 수익이 시급하신 분들은 반드시 해당 종목 받아보시고 종목 교체를 통해서 계좌 복 하시고 수익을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인 만큼 우리 모두 큰 수익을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매수해서 수익 챙겨야 되는 큰 호재가 있단 말이에요. 자, 삼성 관련된 호재가 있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챙기셔야 된다는 거죠. 자, 왜냐하면 확실한 근거가 있는 종목을 제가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영상 보시고 오늘 바로 들어갈 구간 정하셔서 여러분들 매수. 하셔야 됩니다. 자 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암호 그린텍 사인 드렸고요. 매수하신 분들 다들 수익 챙기셨고 18% 가량의 수익 나셨습니다. 자 수익 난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2차전지 광물주로 추천드린 다이나믹 디자인은 하루 최대 140% 수익으로 완전 대박이 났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다들 저점에서 잘 들어가셔가지고 수익 실현하셨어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수익 챙겨갈 수 있게 제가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돈 벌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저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잔고 금방 불어날 겁니다. 현재 주식시장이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이 길고 혼란스러운 만큼 여러분들 수익이 절실하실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걱정 없이 꾸준하게 수익실현 잘 하고 계실겁니다. 지금 계좌가 좀 손실나거나 매매가 꼬이신 분들을 위해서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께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께 현금 10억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현금 10억이 이정도 밖에 안됩니다. 제가 단돈 100만원 가지고 시작해서 6개월 만에 여러분들 누구나 10억 달성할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자 저번 주만 해도 제가 4개 종목 소개해드렸고 모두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냐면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만 봐도 이렇게 수익률이 200% 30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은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히든 종목이라는 거예요. 세력이 현재 2년 동안 매집 중인 종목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방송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이 종목 매매해서 수익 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를 잡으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번주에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 EV 첨단 소재 고바이오랩 45% 130%씩 수익났고 하루만에 여러분들 1200만원 벌어가셨습니다. 또 2차전지 추천주로는 EM플러스 단타로 추천드려서 800만원 가까운 수익까지 챙겨드렸습니다. 특히 e v 첨단소재와 고바이오랩 추천종목 받아보시고 함께 따라오셔서 수익 얻으시고 원금 회복중이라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분이 수익인증과 함께 감사하다고 이렇게 문자까지 주셨는데 저에게 다시한번 동기부여가 됐고 정말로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추천종목이 확실하게 수익이 나는 이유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근거 있게 추천드리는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누구나 부자되고 수익 낼수 있다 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 가지고 시작하신 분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100만원 가지고 시작하셔서 한달 만에 원금 복구하시고 지금 1억 4천만원 정도 큰 수익 나셨다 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종목 현재 세력이 2년 동안 매집 중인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 종목으로 수익 내셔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이렇게 3개월 만에 여러분도 1억에 가까운 돈벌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에코 프로비엔 같은 경우도 제가 2월 초부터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렸고 지금 1500 가까이 수익 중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현재 계속 수익 보고 있다 라는 거죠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해서 여러분들께 매수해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영상 보시고 에코프로비엔 같은 세력이 매집 종목 따라만 사셨어도 여러분들 계좌 금방 불어났다라는 거죠. 자그 외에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로봇 관련 대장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1,200% 가까운 수익이 났고, EM 플러스 역시 1,500% 이상의 큰 수익 이렇게 이 나와 줬습니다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티 오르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었. 드리겠습니다 저만 믿고 여러분들을 오시면 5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고 1억 만들고 그 다음 10억까지 만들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랑 얼마에 사고 그리고 언제 폭등이 나올지 날짜까지 적어서 여러분들께 모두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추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종목들로 구독자분들께서 꾸준히 수익 실현하고 계시고, 대부분이 80% 이상의 큰 수익 지금 챙기고 계시다는 거죠. 수익난 거 일단 축하드리고요. 구독자분들 모두 제가 부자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0억 벌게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무료로 받아보시고 그냥 감사하다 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충분합니다 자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3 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저만 믿고 여러분들 제 가격 전략대로 매매하시면 해당 종목으로 금방 10억 만들고 부자 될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으로 사인드렸던 종목들입니다. 구독자분들 꾸준히 수익 실현하고 계시고 대부분이 80% 이상 이렇게 수익 실현 중이십니다. 일단 수익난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제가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감사하다는 문자 한 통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으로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릴게요. 저만 믿고 오시면 여러분들 금방 부자 될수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제가 10억 벌게 해드릴 거고요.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하고 언제 오르는지 날짜까지 적어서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무료 이벤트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 모두 참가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을 하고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삼성과의 계약까지 나온 세력이 매집 중인 확실한 추천 종목입니다. 이런 이렇게 확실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감 있게 추천해드리고 이걸로 1500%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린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세번 오는 한 번의 큰 기회를 지금 잡으신 겁니다. 자, 여기 있는 돈이 딱 10억 정도 됩니다. 실제로 보니까 여러분들 10억이 얼마 안돼 보이죠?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이렇게 10억 돈벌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10억 벌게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께 건물까지 살수 있도록 제가 해드릴 거예요. 분들은 100만원 가지고 시작해서 6개월 만에 10억 달성하는 거예요. 자, 오늘의 추천 종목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 9639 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무료 문자 받으시고 이런 종목들로 매일매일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 금방 불어날 수밖에 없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구독하셨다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하루에 100명이 넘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위상단의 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낮이나 밤이나 제 개인 번호인만큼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답장해서 세력이 매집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반드시 문자 보내셔서 인생에 세번 오는 기회 반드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세력이 매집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받아보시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 그저 구독해주시고 수익 챙기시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구독자 분들에 한해서 인생에 세번 오는 기회가 바로 오늘 왔다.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돈 벌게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추천 종목으로 100만원 가지고 투자해서 1500만원 달성해 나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는 종목 가지고 부자가 한번 되 보실 분은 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해당 종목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폭등이 나올지까지 날짜까지 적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2차 전지 관련 종목들 1500% 1300% 폭등한 것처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작년에 저랑 함께 매매하셔서 10억 이상 벌어가신 분들도 있고 건물까지 사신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들은 한 달만에 1억 버는 건 시작일 뿐이고 100만 원 가지고 금방 10억 달성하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요? 이렇게 세력이 2년 동안 매집 중이고 폭등이 나오는 종목을 지금처럼 저점에서 매수해서 여러분들 1500% 이상의 수익을 챙기신다는 거죠. 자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 오하나 9 6 3 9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세력이 매집중인 추천 종목이랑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폭등이 나오는 날짜까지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번 있다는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저와 함께면 구독자분들도 부자 되시는 겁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